국내 최초로 건조된 크루즈 페리 팬스타 미라클호가 십삼 일 일본 오사카로 첫 항해를 시작했습니다. 종합해운물류기업 팬스타그룹은 십삼 일 오후 부산 한국제 여객터미널에서 팬스타 미라클호가 취항 기념 행사를 하고 출항해 십사 일 오전 오사카 난코항에 도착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첫 항해에는 크루즈를 체험하려는 예약이 몰려 백이 개 객실이 승객들로 모두 찼습니다. 오사카 난코항에 도착한 미라클호는 선내에서 술통을 깨뜨려 선박의 안전과 번영을 기원하는 일본 전통 의식을 진행하는 입항 환영 행사를 가졌습니다. 미라클호는 매주 삼 회 부산에서 오사카를 왕복 운항하고 주말에는 부산 앞바다에서 다양한 공연과 불꽃쇼 등을 즐기는 one night 크루즈에 투입됩니다. 향후 한국과 일본, 중국, 대만 등의 관광지 등을 연계한 국제 크루즈에도 나설 예정입니다. 김영겸 팬스타그룹 회장은 순수 국내 기술로 설계, 건조한 미라클호는 승선 자체가 목적이 되고 선상 생활이 곧 여행이 되는 대한민국 크루즈의 새로운 장을 열겠다고 말했습니다.